새벽 네 시, 노량진 한강 바람이 얼음처럼 차가웠다. 서울시청 탁구단 막내였던 전지희는 모든 불안을 땀으로 지우겠다는 듯 가장 먼저 체육관 문을 열었다. 삼백 개의 하이토스 서브, 오 킬로미터 러닝, 쉼없이 이어진 선배들의 스매시 리시브 훈련은 귀화 초년생의 어깨를 무겁게 눌렀다. 그럼에도 그는 하루 끝마다 노트를 펴서 오늘도 끝까지 버텼다고 적었다. 김형석 감독은 녹초가 된 스무 살 소녀에게 포기하지 않는 한 넌 이미 승자야라며 웃어주었다. 한국어가 서툴러 제대로 답하지 못했지만 전지희는 그 문장을 라켓 그립 아래에 한글로 꽉 눌러 새겼다. 일요일 밤 동료들이 귀가한 뒤에도 그는 한강 다리에 걸린 불빛을 바라보며 라켓을 공중에 던져 회전을 연구했다. 그렇게 축축한 마룻바닥 위에서 일만 시간이 흘렀고 파리에서 동메달을 목에 거는 순간 그녀는 노트 첫 장에 남긴 한마디를 떠올렸다. 서울시청 지하체육관.